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예, 평상 그리고 지금 사성은 뭐야? 아까 마 이렇게 하면은 에, 쉐샤 그러면은 이런 거는 거성이 되겠죠. 예? 거성이 되고 이런데 자 보세요. 그래서 평성, 상성, 거성은 대개 이렇게 되는데 여기 입성이라는 게 또 있다고. 근데 입성은 중국의 현대 중국어에서는 없어졌어요. 근데 재밌는 게 우리말에 고스란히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한자음이 거의 당나라 때 발음을 그대로 잇고 있다는 의미예요. 화석이에요, 우리말이. 그게 뭐냐면 재미난 게 뭐냐면 우리 말 중에서 우리 말 중에서 보세요. 우리 말 중에서 리을, 비읍, 기역으로 끝나는 발음이 전부 뭐냐 하면은 입성이라는 거예요. 아까 쉐샤 할 때 학이라고 그럴 적에 이게 어떻게 중국말에는 쉐 그러면은 왜 쉐 그러면 여기가 쉐 그러면 여기가 받침이 없죠. 예? 받침이 없죠. 쉐 이렇게 끝났는데 우리말은 학 그랬죠. 학 그러면 받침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받침이라는 건 영어로 말하면 스탑이 돼요. 발음이 거기서 끝나요. 학! 더 갈 수가 없지? 에? 더 갈 수가 없죠? 스탑이 되는 거예요. 그걸 받침이라는 거예요. 발음을 끝내게 만드는 작용이 있어요. 받침이라는 건. 보세요. 학! 그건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그 노래 부를 적에 발음을 철저히 하면 노래 부를 수가 없지. 학! 교회 간다! 이런다는 말이야. 우리 발음으로는 안 돼. 근데 이태리 말은 뭐야? 그게 없죠. 어? 라라라라라라, 뭐, 뭐, 이태리 말은, 어? 뭐, 산타루치아. 그러면 전부 받침이 없어요. 아시겠어요? 모음으로만 연결돼요. 이태리 말. 그러니까 이태리는 그렇게 가곡이 발달한 거예요. 예? 그 아름다운 말들이 그렇게 해서 오페라의 아리아는 이태리 말로만 불러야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말로 하니까 학! 아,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테너들 보면 헉 이러고 학이 아니라 하로 한다고. 예? 그러니까 전부 그래서 우리, 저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를 들면 벨칸토 부르는 거 보면 노래가 가사를 알아들을 수가 없잖아요. 우리 말이 아니니까. 그러나 판소리는 디학 어, 이런 우리 판소리는 우리 받침에 맞게 돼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것이 중머리 중중머리가 다 거기 맞춰져 있어요. 그 말마다 그렇게 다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 받침이라는 거는 굉장히 우리 말을 괴롭게 하는. 왜냐면 여기 보세요.
학교라 그럴 적에 학에서는 끝나고 교가 되죠. 근데 만약에 향교라 그래보세요. 향교. 그럼 향은 이거 끝나요? 안 끝나요? 안 끝나죠. 향 울리죠. 그러면 이때 교는 향교가 돼서 이때는 지와이오가 돼요. 근데 학 그럴 때는 에이치에이케이하고 학 그러면 케이와이오로 시작되는 거예요. 이게 새로 시작되는 거예요. 이때는 쿄가 돼요. 쿄. 학교. 학교. 에? 향교. 같은 교로 쓰여지면 발음은 달라요. 아시겠습니까? 이게 전부 우리나라에 여러분들 길거리에 있는 웨이드 시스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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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큐라이저 시스템에 대한 표기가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것이 예, 학교가 되고 향교, 이게 다른, 같은 교지만 같은 거, 전혀 다른 거예요. 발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이게 아시는, 이게 이것이 이 받침이 있는 말들은 전부 당시에서 입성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중국말은 이 받침을 없애버렸다 이거야. 옛날에는 있었겠죠. 예? 그러니까 뭐 뭘 했습니다. 그러면 말이야, 그거 상당히 어려워. 예? 아리가도 고자이마스. 중 일본 말은 없잖아요, 받침이. 예? 사요나라. 아리가도 고자이마스. 정 없잖아요. 삭, 욕, 낙, 뭐 이런 거 없잖아요, 우리는. 예? 그죠? 그, 그게 안 되죠? 사요나라. 그리고, 예, 아리가도 고자이마스. 이런 게 되잖아. 근데 우리는, 아, 안녕히 계십시오. 이거, 그걸 제대로 하려면은, 서양 사람이 그래서 그게 안 되는 거야. 그게 다 스탑이 되는 거야. 우리말은 탁탁탁 끊어져요, 이게. 스탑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비경제적인 언어인데 우리는 이 발음 체계를 이상하게 고집하고 있는 참 희한한 민족. 진화가 되면 사실은 받침 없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말은 전부 이게 소위 말해서 영어로 말하면 이제 피티케이에 해당되는 건데 이게 비읍, 리을, 기역 이거 있는 건 전부 예. 뭐 방송국 갈 적에 국자. 그럼 이게 G가 이거 저건 없는데 우리는 국이 남아 있잖아요. 그럼 이건 입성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예를 들면 한일자는 중국말이 지금 이거든. 이알 사이언스 이잖아. 그럼 이거 받침이 없잖아. 이. 근데 우리는 뭐가 돼요? 일이 되죠. 그럼 이건 입성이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은 입성을 쉽게 할 수가 있어. 입성을 쉽게. 이거, 이것도, 이거 내가 굉장한 비밀을 가르쳐 드리는 거야. 어, 이거 다 외우려면 죽는데, 우리말로 발음해봐가지고 비읍, 리을, 기역으로 끝나는 받침이면 전부 입성으로 안심하고 때려라. 자, 그러면, 에, 이거를 다 이렇게 해서 이 발음을 알아야 되는데 이걸 다 할 수가 없고, 대개 그러니까는 시에서는, 시에서는 평측이라는 말을 쓰는데, 소위 아까 말했듯이 이, 이 동그란 데서 뭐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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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뭐야? 요것만을 평성이라고 해요. 이게 분량으로도 많아요. 그리고 나머지 세 개가 이거를 측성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한시를 쓸 적에 이거는 낮은 소리라고 그러고 이건 높은 소리라고 그래요. 우리 사람들 그 옛날에 한문 쓰시는 분 보면 이건 낮은 소리, 높은 소리라고 그러신단 말이에요.
뭐가 잘 이해는 안 가도 대강 아시겠습니까? 네, 대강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평성은 벌써 평평하죠, 소리가. 지금 아까 일성이면 아, 아 이렇게 평평하고 평탄한 소리인데 측성들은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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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전부 된 소리고 아주 높은 소리라고 한단 말이에요. 높은 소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서는 이걸 평성이가 낮은 소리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그 성조가 있다고 그러는 얘기예요. 이 성조에 따라서 시는 짜여져 있어요. 이 성조의 법칙을 어기면 안 돼요. 근데 원래 옛날에 고시라고 하는 것은, 옛날 시라고 한대로부터 내려온 고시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평측 관계를 심하게 안 따졌어요. 심하게 안 따졌는데 당나라에 와서 근체시라고, 이 이태백이니 이두보니 이런 사람들이 이 근체시라고 하는 것은 엄밀한 평측의 법칙을 가지고 시를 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태백이 같은 사람은 시가 아주 분방한 것 같지만 가장 효율적인 시를 쓴 사람이에요. 거꾸로. 옛날에 고시하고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굉장히 두보나 이태백이 와서 중국의 소위 말해서 어, 전율이라고 하는 거, 절, 절구와 이 절구라는 거하고 어, 절구라는 거하고 율시라고 하는 거. 율시라고 하는 것이 완성이 돼간다 이 말이에요. 절구라는 건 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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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줄이에요. 네 줄인 게 에, 그 절구고, 그리고 율시는 시가 여덟 줄일 적에 율시라고 그래요. 여덟 줄일 적에. 그러니까 좀 대작이죠, 율시는. 여덟 줄일 때 율시라고 하고, 이 절구는 네 개인데 하나가 뭐냐면은 에, 예를 들면은 다섯, 다섯 글자로 되어 있을 적에 오원 절구라고 그러고, 일곱 자로 되어 있을 때 칠원 절구라고 하고, 그러니까 오절, 칠절 이런 말을 써요. 그 다음에 오원으로 된 여덟 행, 오원씩 여덟 행으로 되어 있으면은 오원 율시라고 그러고, 일곱 개 있으면 칠원 율시라고 그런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 아, 그리고 여덟을 넘어가는, 여덟 줄을 넘어가는 건 대율이라고 그러는데, 하여튼 여덟 줄을 넘어가는 것들은 대개 율시의 엄격한 형태를 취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옛날 고시와 형태를 짬뽕합니다. 짬뽕하고 운만 맞춰가요. 고시라고 하는 거는 운만 맞춰간다. 이 운 맞추는 게 무슨 소리냐? 이런 걸 이제 말씀드릴게요. 자, 보세요. 이 이태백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태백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 보세요. 이렇게, 이것만 보시고, 에, 시